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양이.
저는 몽이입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는 결혼하고 좋은 점 두 가지씩 서로 말하기로 했습니다.
음,
결혼하고 안 좋은 점이 훨씬 많을 수도 있지만 저희는 장점만 말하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laughs> 네, 장점만 두 가지씩 한번 말해볼게요.
음,
내 생각에는 지난번처럼 자기는 뭔가 이성적인 거, 나는 감성적인 거 가져왔을 것 같아. 그치?
음,
나는 되게 단순한 건데 같이 밥 먹을 사람이 있고 같이 잠을 잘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음,
이 두 개를 결혼 전에는 혼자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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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되게 외로웠어. 기본적인 욕구잖아. 뭐 3대 욕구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 기본적인 행위인데 이거를 매일매일 혼자 하다 보니까 좀 쓸쓸하고 아, 누군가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항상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사실 결혼을 한다는 거, 결혼을 하고 싶다는 그 욕구가 별건 아니야, 사실.
음, 음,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사람이랑 뭐 어딜 가고 같이 뭘 했으면 좋겠다.
음,
그냥 이런 거거든.
음, 음,
뭐 물론 예외도 있지. 결혼해서 뭐 파이팅 넘치게 <laughs> 살 수도 있지만.
음, 음,
나는 단순한 거를 같이 하기를 원했고, 원룸 살 때 그 껌껌한 천장을 <laughs> 보면서 혼자 밤에 잠들고,
음, 음. 또 거기 되게 외졌잖아.
어, 그치.
원룸 자체가.
거기가 외졌는데 또 동네는 술집도 많고 해가지고, 막 밖은 시끌시끌한데 나 혼자 이제 텅 빈 집에 혼자서 잠들잖아.
어, 맞아. 음, 음,
그 되게 공허했어. 이제 아침에도 혼자 일어나야 되고. 그러니까 항상 집에 누가 없다는 게 쓸쓸했고, 밥을 먹는 것도 사실 회사 사람이랑 먹든 친구들이랑 먹든 늘 혼자서 먹진 않지.
음, 음, 음,
근데 그래도 누가 있으면은 더 맛있고 더 행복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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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라는 게 사회적인 동물이니까 좀 소속감이 있고 그 애정이 있어야 사람이 행복한 단계가 좀 올라가는 것 같거든.
음,
근데 그게 좀 부족했지, 혼자 있을 때는.
음,
그래서 단순하게도 그냥 잠을 자고 같이 밥을 먹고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잠을 같은 시간에 자진 않잖아.
음.
근데 그래도 한 공간에 누가 있고 이제 침대에 가면 자기가 누워 있고 그냥 그런 거에서 되게 행복함을 느껴. 그냥 되게, 되게 단순한 행위지만.
그렇지. 약간 어떻게 보면 되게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는 것 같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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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나도 자기한테 은연중에 의지를 하게 되고 자기가 주는 안정감이 꽤 크다고 생각하거든.
어, 응, 응, 응,
좀 그런 것들이 결혼의 큰 장점이 아닐까. 나는 결혼해서 내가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돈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는 거야.
응. 돈 얘기할 줄 알았어.
역시 나는 되게 이성적인 것 같아.
응,
결혼 전에는 돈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고 무지했었는데 그냥 좋은 직장 취직해서 인정받고 혹시 저축하고 그러면 되겠지라는 생각만 했어.
응, 응,
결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 결혼식장 준비할 때에서부터 시작해서 스드메, 그리고 우리가 그때 차도 없었으니까.
응, 응,
그래서 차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우리 둘이 살 집.
응, 응,
솔직히 혼자 살 때는 뭐 그냥 원룸 살아도 되고 굳이 사서 들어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
응, 응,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결혼하고 어쨌든 안정된 위치에서 시작을 해야 되니까 그냥 전월세로 살지 매매로 살지에 대해서 그런 고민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런 복합적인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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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결혼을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왜냐면, 우리 둘이도 살고 또 미래에 자식을 낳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들을 고려하면서 결정을 해야 되니까 어려우면서 혼란스럽기도 하고 복합적인 감정들이 결혼 준비할 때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
응,
아무튼 우리는 집을 구할 때 제일 어려웠잖아.
응,
집값이 뭐 한두 푼인가. 그러다 보니까 전세로 들어갈지 사서 들어갈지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우리가 어릴 때 전세 월세로 전전하면서 너무 많이 옮겨 다녔던 안 좋았던 기억 있잖아.
응, 응, 응,
그것 때문에 사실 우리는 사는 걸 결정을 했지.
응, 응, 응,
우리가 집을 사는 거를 경험해 본 적이 없잖아.
응,
이 엄청나게 몇 억이라는 대출을 껴야 되는 것도 있고 너무 무서웠단 말이야, 나는.
응. 나도 무서웠어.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됐으니까 당시에 주택담보대출 받으러 은행도 처음 가보고 그러니까 은행을 그런 식으로 가본 건 처음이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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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왠지 그냥 어른 된 것 같고 좀 그런 거야. 아, 좀 신기하잖아.
응,
내가, 아, 뭐, 이제 취직했는데 그런 것들을 한다는 것 자체도 너무 나한테는 생소한 일이고, 아무튼 되게 신기했어.
응,
이 결혼으로서 이러한 경험들을 반강제적으로 하게 됐잖아.
응,
그게 나한테는 엄청나게 많은 충격이었고, 많이 배우게 된 계기가 됐다 그래야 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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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는 남들보다 어떻게 보면 운이 좋게도 빨리 하게 된 결혼이 삶의 방향을 좀 바꿔준 것 같아.
응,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도 많이 바뀐 것 같고, 물론 양이 덕분이지.
응.
<laughs> 나는 자기의 덕이 진짜 크다고 생각해.
어,
나 그때 돈, 모아둔 돈도 없었는데, 어, 자기 덕에 집을 사게 된다는 그런 경험도 해보고, 물론 엄청나게 무리를 했지만, 나는 그때 친구들이나 지인에 비해 좀 빨리 한 편이잖아, 결혼을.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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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런지 좀 아쉬운 것도 있었단 말이야.
응, 응, 응,
좀 못 놀았다는 그런 것들? 지금은 후회 안 해. 지금은 너무 행복하고, 그게 꼭 뭐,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물론 결과적으로 우리가 잘 해왔지만은 그냥 그때 결혼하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요새 더더욱 들더라고.
그치. 응, 응, 또, 응, 응, 응,
혼자 있을 때는 없던 계획들이 결혼하면서 계획적으로 바뀌는 것 같아.
응. 사이드 이펙트.
어, <laughs> 진짜.
그리고 나는 감정 소모가 반 이상으로 줄어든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두 명이라서 반이 아니라 또 자기가 나한테 뭔가 덜어주는 게 있고 내가 더 해주는 게 있고 이렇다 보니까 반 이상으로 감정 소모가 줄어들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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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
음,
이런저런 일을 되게 많이 겪었단 말이야.
음.
벌써 만 4년 반이 넘었으니까.
거의 5년이지.
거의 5년 다 됐지.
어,
그러니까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면서 느낀 건데 이제는 그냥 한 몸이야. 거의 삼쌍둥이처럼. 어, 어.
부부는 한 몸이야.
이제 생각하는 것도 거의 비슷해지고 어떤 뭐 결정을 해야 될 일이 생기면은 같이 뭐든지 의논하고 같이 뭐든지 결정하고 같이 책임을 지고 하니까 이제는 고민이나 뭐를 해야 된다거나 힘든 일을 헤쳐나가야 된다거나 그런 일이 생겨도 서로 의지가 되니까 어떤 걸 해도 잘 해낼 거란 믿음이 있고 또 사실 물리적으로도 이미 반으로 갈려 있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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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돈을 뭐 나눠서 관리를 하고 청소는 어떻게 하고 요리를 어떻게 하든 어쨌든 물리적으로도 이제 일을 반을 나눠서 하기도 하고 감정적으로도 의지가 되니까 예전에는 뭐든지 혼자 결정하고 혼자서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걸 혼자 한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압박도 있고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이제는 진짜 그런 게 많이 줄어서 좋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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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연애할 때는 <laughs> 내가 너한테 잘 보여야 돼. 얘는 왜 이래? 나는 왜 이래? 밀당을 하거나 뭐를 사줘서 환심을 사야 되거나 싸울 때도 아, 헤어져 이랬다가 아 후회하고서 막 헤어졌다는 말 취소해 막 뭔가 <laughs> 되게 뭔가 복작복작하게 싸우는 그런 어, 감정, 감정 소모가 되게 심했거든.
그렇지. 그런 자잘자잘한 감정들이 되게 많았지. 감정 소모라 그래야 되나? 어, 음, 음,
그 연애하면서 느끼는 감정 소모. 근데 이제는 평생 그럴 일이 없잖아.
음,
그리고 그냥 자기한테 잘하기만 하면 돼.
음,
자기한테 잘하고 자기를 이해하려고 노력만 하면 돼.
음, 음,
왜냐면은 연애는 끝이 있어. 끝내고 그냥 안 보면 돼. 근데 결혼은 우리가 너무 많은 게 얽혀있잖아.
음, 음, 음,
서류부터 <laughs> 시작해서 부모님, 가족 다 이제 얽혀있잖아. 그거를 그냥 깨고서 하는 거니까 당연히 싸움이 엄청나게 최악으로 치닫지도 않고 그렇게 되더라도 다시 회복하려고 노력을 하게 돼.
음, 음, 음.
그렇다 보니 감정 소모가 안 돼. 감정이 <laughs> 연애할 때처럼 활활 타오르는 게 없어.
잡은 물고기네요.
아니지. 잡은 물고기한테 잘해주면 되지. 다른 물고기를 잡을 필요가 없는 거지. 서로 잘해주고 아껴주는 것만 하면 된다는 게 이게 나는 큰 일을 하나 했다는 생각이 들어.
음,
인생에서 남한테 잘해주는 그런 걸 신경 쓰기보다는 내 가족, 내 사람, 내 남편한테 잘해주는 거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음, 음, 음,
그거 하나의 목표가 딱 이루어진 게 나는 내 인생에서 큰 일을 하나 해냈다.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
음. 나는 두 번째로 배우자가 주는 심적 안정이 되게 커.
응,
난 사실 불안정한 사람이었어.
응.
누누이 말했잖아. 외로움 많이 타고 누군가한테 많이 의지하는 편이었고, 엄마 혼자 있으면 막 쓸쓸하고.
아, 자기 나 없으면 난리 나죠.
그러니까 뭔가 항상 불안한 감정을 갖고 있었고, 쉬는 것도 마음 편히 쉬었던 적이 없던 것 같아.
응, 응,
정말 뭔가 안 하고 있으면 도태되는 것 같고, 맥주 없이는 잠도 안 하고, 혼자 있을 때는.
응, 응, 응,
근데 결혼하고 나서 거짓말같이 그런 불안한 감정들이 좀 사라진 것 같아.
응, 응,
신기하게. 물론 양이 같은 좋은 여자 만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은, 결혼을 함으로써 더 이상 외로워할 필요도 없고, 아까 자기가 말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
어, 응, 응, 응,
이런 불안한 감정들 결국 외면이 안정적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내면의 감정도 불안한 것 같아.
응, 응,
근데 어찌 보면 이러한 것들이 해결됐기 때문에 안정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응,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안정이 뭐 사실 별거 있는 게 아니잖아.
응,
퇴근하고 오면 자기가 있는 거. 그러니까 어쨌든 항상 집에는 자기가 나를 기다리고 있잖아. 난 그게 나한테 제일 크거든.
침향이.
어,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기다려준다는 게 나한테 정말 크게 심적 안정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
응, 응,
음. 물론 내 주변에는 많은 지인들이 혼자 있는 게 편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물론 혼자 있는 게 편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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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편한 거랑 심적 안정이랑은 난 다르다고 생각해.
응,
어, 편한 건 편한 거고, 나도 혼자 있을 땐 편했어.
응,
근데 그 편함 이외에 다른 것들이 필요해, 사람은.
응, 응, 응,
난 그렇다고 생각해. 솔직히 평생 혼자 살면 편하지.
응,
아무도 신경 쓸 필요도 없고, 내가 뭐 책임질 사람도 없고.
응,
근데 이 편함 뒤에 사람은 뭐 5대 욕구가 있다고 하잖아.
응. 왜, 내가 아까 3대였고, 자기 5대였고.
어, 5대 욕구. 뭐 아무튼 뭐 어떤 욕구가 있잖아.
어, 어,
욕구가 이제 충족이 되면 그 다음 욕구가 충족이 돼야 되잖아.
아. 그 삼각형이잖아, 피라미드 모양.
근데 근데 나는 편안함이 충족이 되면은 뭔가가 또 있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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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 결혼이란 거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응, 응,
어, 물론 그게 다는 아니지만 결혼하는 이유는 종족 번식의 욕구도 있고 <laughs> 그게 제일 큰 것 같아.
응,
근데 일단은 요새 세상 각박하잖아.
응,
혼자 살아가기 참 팍팍한 세상이란 말이야. 아무리 돈 때문에 결혼 안 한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나는 옆에 누군가가 있는 게 꼭 필요한 것 같아.
응, 응.
살면서.
나는 혼자 살아도 좋다고 생각하거든?
음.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거는 해서도 좋고 안 해도 그건 자기 선택이고 좋은 거니까. 응, 응,
그렇지. 혼자 살면서 분명히 좋은 점이 있어.
응,
나도 솔직히 회사 취직하고 혼자 살아보지 않은 그 경험이 좀 아쉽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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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끔 아쉽다는 생각을 해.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아기 낳았던 사람들이 아기가 주는 안정감, 아기가 주는 행복이 있다 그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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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우리는 아기가 없으니까 그런 걸 모르잖아. 근데 그런 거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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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그거랑은 좀 다르겠지만 우리가 모르잖아. 그 감정에 대해서. 근데 결혼 안 해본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응.
근데 솔직히 말해서 결혼한 사람들이 결혼해서 좋아? 이렇게 물어봤을 때 선뜻 좋다고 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잖아.
다 안 좋다 그래.
어, 그냥 아니, 그러니까 안 좋다고 하거나 아니면 아니 그냥 안정적이야.
거의 다 안 좋다 그래. 어, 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한다든지.
어. <laughs>
어, 나도 누군가 물어봤을 때 야, 결혼해서 좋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딱 아, 너무 좋아.
어,
이렇게 대답 못 하겠더라고.
어, 어, 어,
어, 뭔지 알지? 어, 솔직히 결혼이라는 게 참 복합적인 것 같아.
맞아.
마냥 좋을 순 없어.
어,
그렇다고 장단이 있다고 말하기도 애매해.
응.
어, 맞지?
그렇지. 그 사람마다 다르기도 하고.
어, 음,
그리고 나는 그거를 결혼해서 알았어.
음, 음,
그 기혼자들이 결혼해서 좋아? 라고 물어볼 때 별로라는 식으로 대답하잖아.
음,
그게 사실은 좋으면서 되게 민망하니까 <laughs> 그렇게 말한다는 거를 나는 결혼하고서 알았어.
음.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어, 어.
어, 맞아.
이제 점점 시간이 가니까 되게 뭔가 무안한 거야. 그렇게 <laughs> 말하기가 되게 오그라들고.
음, 어, 어,
그러니까 아, 뭐, 아, 그냥 사는 거지 뭐.
음, 음.
약간 이렇게 나도 그렇게 되더라고.
어, 맞아, 맞아.
진짜 별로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래도 느낀 바로는 나는 사람은 혼자 살아도 되지만 그래도 결혼을 해보고 가정을 한번 일궈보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다.
어, 음. 읽어보고 아니면 그때 다시 생각해.
돌아온 싱글.
어.
<laughs> 그래도 책임을 지고 같이 오래 살아야지.
<laughs> 음, 음, 그렇지.
<laughs> 어, 응.
당연하지. 결론은 케바케다.
결국엔 <laughs> 이런 거.
누구와 하냐에 따라 다른 것 같기도 해, 나는.
어. 그럼 그거 너무 엄청 중요하지.
어, 그게 엄청 큰 것 같고.
어.
무조건 결혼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우리야 사실 운이 좋게도 잘 맞는 사람과 결혼을 해서 좋은 거지만, 남들은 아닐 수도 있지.
응.
음. 우리는 결혼해서 좋다.
응. 우리는 결혼해서 좋다.
음, 네.
즐거웠습니다. 오늘 주제도.
사실 결혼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저희도 결론을 짓기는 참 애매한 주제긴 해요.
응.
결혼이라는 게 너무 사람마다 다르고 상황마다 달라서 결혼에 대해서 이게 딱 좋다 안 좋다 얘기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냥 저희 개인적인 의견으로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예, 이상입니다.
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이번 영상 안녕.
안녕.
자기도 이거 해줘봐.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거 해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
<laughs>
<laughs> 잘했어.